자, 이번 사연은 범수 때 다이아 1. 자, 제보자분은 오버워치 1부터 브론즈, 실버에서 벗어나지 못하던 분이었는데 최근 장문철을 보고 매지컬이 급상승하여 6시즌부터 급격하게 티어를 올려서 마스터에 도달했대요. 마스터 승급전에서 팀보로 너무나 훈훈하게 게임을 했는데 아군 조합이 퀸, 솔, 솜, 아나, 루시우. 상대 조합은 오리사, 겐지, 메이, 아나, 야타. 제보자분이 봤을 때 일단 우리는 퀸의 루시우니까 기동성은 우리가 앞서죠. 그래서 제보자분도 조합 체크 후 장문철에서 많이 말한 대치구도 변수 싸움을 떠올렸고, 상대는 고각 힐 밴과 야타 poking이 있고 우리는 루시우라 힐 자원이 부족하니 상대가 자리 잡고 있으면, 그죠? 아니, 항상 말하잖아요. 야타랑은 오래 대치하면 안 된다. 항상 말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퀸 루시우면 어떡해요? 우리가 기동성이 더 좋으니까 얘네가 약한 타이밍에 찔러야죠. 빙벽을 빼고 들어가든 오리사 스킬을 빼고 들어가든 뭐 아나 생태수를 빼고 들어가든 뭔가를 이제 빼고 우리가 강할 때 팍 찌르는. 자, 상대가 자리 잡고 있으면 우리가 지는 조합이구나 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제보자분이 팀보로 이거 솜브라님이 잘 갉아줘야겠다. 그래서 대치구도에서 2층 poking에 녹아내리는 것을 막기 위해 의도적으로 오리사를 톱니칼로 땡겨서 각이 안 나오는 1층으로 떨군 후 빠르게 계단 아래로 질러 hiding을 못하게 양각구도를 만들어서 오리사 피관리를 못하게 만들었고, 자, 오리사 떨어지고 장문철에서 주로 다룬 제보자는 힐 받고 딜을 적게 받지만 상대는 노출되는 이기적인 딜각으로 구도를 처음부터 이제 유리하게 끌고 왔대요. 제보자분이 잘하신 거는 이걸 혼자만 생각하면 지식의 저주거든요. 근데 이걸 팀보로 공유했다는 게 커요. 미리. 제보자가 오리사 떨궜다. 오리사 느리죠. 복구가 느려요. 그러니까 나 이거 계단 아래 75팩 먹고 양각에서 두들길게. 그럼 상대 힐러가 내려갈 거야. 자, 그리고 오리사가 이런 상황이 되니까 스킬을 다 썼대요. shift랑 E를 썼대요. 그러니까 제보자가 콜 좀 해줘. 오리사 E shift 다 빠졌다. 자, 턴 개념을 떠올려. 분은 공부 잘하셨을 것 같은데 상대 턴이구나 싶어서 최대한 hiding으로 피해를 최소화하고 스킬 아꼈다가 체력이 요동치자 상대가 투창의 방벽까지 다 쓰길래 바로 외침을 사용해서 스킬 교환 이득 보고, 자, 상대가 스킬 다 빠지고 빨아먹히면서 첫 한타를 제보자가 쉽게 이겼대요. 방벽이 아니라 빙벽입니다. 제가 자, 최대한 hiding하면서 자, 스킬을 아꼈다가 정말 필요한 순간에 외침으로 지금 퀸이 갈렸다라고 생각해서 밀고 들어온 상대방을 빨아들여 잡았죠. 제보자님 그래서 상대 자 턴스네 이거 버티고 가면 될 듯. 그러니까 이 위에 이 일이 벌어지는 동안 제보자분이 한 브리핑이죠. 상대 빙벽까지 썼다. 나 외침 쓸 테니까 힐러님들 다 살려봐. 그러니까 이제 아나가 힐 좀 까줄게. 그러니까 제보자분이 이거 버티면 우리 턴이야. 이거 되게 중요해. 미리 내가 어떤 식으로 할 건지 콜을 해주는 거 자체가. 근데 이분은 뇌지컬도 뇌지컬인데 콜이 좋아서 이것 또한 재능입니다, 재능. 근데 이거는 진짜 이분이 응용력이 좋은 게 대단한 게 장문철이나 기타 오버워치 유튜버에서 유튜버들이 모든 조합과 모든 상황을 달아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기본적인 개념은 알고 하는데 이거를 적용하는 게 어렵단 말이에요. 그걸 못해서 사실 이런 좀 영상들이 의미가 없다. 똑같은 상황이 어떻게 나오냐라고 하는데 이렇게 응용 잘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죠. 자, 윈스 vs 디바 영상에서 카운터 픽을 상대하는 법을 보고 자, 퀸 오리사에게 적용했대요. 오리사도 poking에 좋은 건 아니니까 맵을 넓게 써서 뒷라인에 압박을 주면 우리가 이길 것 같아서 오리사는 정면 뒤를 버티는 건 강하지만 poking과 패싱에 약하다는 설명을 떠올리면서 사이드 운영으로 상대의 딜각을 좁히고 2층 솔저와 정면 아나까지 해서 삼각에서 오리사를 두들기면 상대는 자 hiding을 못하고 자리를 내주겠구나 싶어서 제보자분이 제가 왼쪽 사이드 파서 2층 먹어줄게요. 아나랑 솔저가 정면이랑 2층에서 두들겨봐요. 오리사 턴만 조심해봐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응용력 미쳤어. 상대 오리사가 우리 솜을 잡았길래 상대가 질렀구나 싶어서 아, 누군가의 고통이 누군가의 양분이 되는구나. 구단 하락하신 분 영상에서 본 것처럼 아군 본대가 고통받으니 상대적으로 프리해진 내가 뭔가 결과를 내야 한다 싶어서. 그렇죠. 상대 오리사가 자다가 솜브라를 잡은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걔가 움직임이 있었을 거고 걔가 스킬을 뺐을 테니까 내가 교환을 빨리 봐야겠다라는 판단. 그래서 아군이 어그를 먹어주는 사이에 야타 쪽으로 질러서 이득을 봤대요. 이런 식으로 이제 몇 번의 좀 한타가 있었고 대체적으로 이제 배운 걸 잘 활용해서 이겼다라는 제보였는데, 자, 오리사가 떨어지고 이 오리사가 이거를 잡으러 질렀네. 자, 오리사가 앞으로 달렸어요. 자, 근데 퀸이 여기서 자, 보세요. 자, 오리사를 떨구고 자, 최대한 hiding하면서 자, 스킬을 아꼈다가 정말 필요한 순간에 외침으로 지금 퀸이 갈렸다라고 생각해서 밀고 들어온 상대방을 빨아들여 잡았죠. 근데 이거는 이 친구들이 퀸이 외침이 빠진 것도 아니고 우리가 들어가서 정리하기에 좋은 조합이라고 하기도 애매하고 빙벽이 잘 쳐진 것도 아닌데 이건 이 친구들이 빨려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이 친구들이 이제 공부를 해야지. 그러니까 이 조합이 탱커를 상대로 괜찮은 조합이에요. 특히 퀸 상대로 빙벽만 잘 치고 부조화 걸면은 좋은데. 자, 근데 여기서 앞으로 나와서 수면까지 맞아서 지금 오리사 스킬이 다 빠졌어요. 자, 그러니까 퀸이 자, 이거 지르자. 근데 내가 지금 외침이 없으니까 여기서 사이드 살짝 파면서 자, 왼쪽으로 가서 아, 이것도 그냥 도는 게 아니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도는 게 아니라 상대가 스킬이 없어서 뭔가 견제하기 힘들 때 돈 거죠. 자, 이러면 원래 사실 1팀 조합은 아나야타가 좋은 위치 잡고 리치가 짧은 상대방을 올 때 최대한 부조화 걸고 poking이나 빙벽으로 갈라먹으면서 이득을 봐야 되는데 이렇게 상대가 스킬이 빠져서 뭘 할 수가 없는 턴에 미리 이쪽을 먹은 건 정말 좋죠. 자, 이러면 아나 야타가 지금 굉장히 위치가 좀 위험해졌죠. 근데 여기서 퀸이 잡혔어요. 자, 이러면 여기서 아, 오리사가 앞으로 질렀고 스킬이 빠졌네? 우리 아나야타가 물렸네? 자, 여기, 그러니까 퀸이 여기서 판단하고 야타를 자르고 이게 잘려? 마지막에 딜 됐네. 자, 팀원들이 그 타이밍 앞에 땡겨서 아, 근데 이건 팀원들도 되게 잘해줬다. 근데 이거는 소통을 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오버워치가 이게 참 슬픈 게 지식을 알고 있어도 나 혼자만 알고 있으면 의미가 없거든. 이거 솔직히 팀원들이 안 땡겨줬으면 이거 그냥 퀸 혼자 퀸님 뭐함? 우리 숨 잘렸는데 왜 들어가서 죽음? 이라는 소리밖에 못 듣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보자 분이 콜을 애초에 뭐라고 했냐면 질렀나? 아나님 나 이거 들어갈게. 이거 힐 밴 가능해? 돌면 바로 던져줘. 솔저님 2층에서 받아 먹어봐 라는 콜을 했기 때문에 결국 그 제보자분이 원한 구도로 아나가 우리 퀸이 나가서 푸시를 갔나 보네 하고 앞으로 당겨서 케어를 하러 왔고 솔저가 2층에서 딜을 같이 넣어줬기 때문에 제보자분의 제가 봤을 때 재능은 소통하는 게 아닐까. 소통 정말 중요하고 솔직히 똑똑한 사람들은 많아요. 그리고 그거를 이제 그 지식을 응용까지 하는 분도 많은데 오버워치는 여기서 소통까지 해야 그게 또 결과물이 나오는 거라서 이런 식으로 상대 조합과 우리 조합을 보고 언제 들어가야겠다, 뭘 해야겠다, 어떤 식으로 운영해야겠다라는 그 기본적인 골자만 잡아도 훨씬 게임이 쉬워집니다.
근데 이왕 즐기면서 하는 거 이런 개념 익히는 게 어려운 게 아니니까 여러분들도 개념을 익히면 좋죠.
장문철로 만년부실에서 마스터까지 갔다는 제보자분. 중요한 핵심 부분을 여러가지 상황에 적용하고 상세한 콜로 팀원들에게 공유한 게 매우 좋았음.
풀방송 멤버십으로 모시겠습니다.